독학 일본어 중급 1, 오늘은 なれる를 공부해 볼게요. 자, 요 동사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인데 특히 내가 일본에 유학을 갔다거나 아니면 한국으로 유학을 온 일본인한테 이 표현을 많이 쓰게 돼요. 자, なれる 뜻은 익숙해지다 혹은 ている 형태, 상태로서 이것도 해석이 가능해요. 익숙하다. 자, 예문을 보시면 이 그림은 난민이긴 하지만 일본인 유학생 아니면 주재원 뭐든 좋아요. 일본에 온 지 조금 지났을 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日本での生活には慣れましたか? 이건 慣れる를 그냥 바로 쓴 거예요. 일본에서의 생활에는 익숙해졌어요? 이렇게 慣れましたか? 자, 이렇게 그 자체로도 참 유용한 동사인데 이 아이를 조금 더 확장하려고 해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続ける를 배웠던 것처럼 이 慣れる도 다른 것과 합쳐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땡땡 なれる. 자, 요 자리에는 당연히 동사 ます형이 와야 되겠죠. 자, 여러 가지 가능한데 그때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혹은 하는 게 익숙하다, 뭐뭐 하기 익숙하다, 뭐든 괜찮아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 앞에 있는 동사를 받아서 이 동작에 익숙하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예문을 보시면 料理を作り慣れてる人. 지금 보시면 ている가 들어가서 상태로 주로 표현을 하는데 발음하실 때 慣れている人 하면 좀 번거로워요. 그래서 그냥 慣れてる 이는 묵음 처리해도 전혀 무방해요. 그래서 마치 이게 하나의 단어처럼 들려요. 慣れてる. 자, 해석하면 요리를 만드는 데 익숙한 사람. 자, 익숙하다, 무엇이? 요리를 만드는 것이. 결국 내용을 보시면 그러한 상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ている가 들어온다는 거. 자, 물론 부정도 가능하겠죠. 料理を作り慣れてない人. 이것도 마찬가지로 묵음 처리할 수 있어요. 慣れてない人. 이렇게 이가 안 들릴 수 있어요. 자, 뜻은 요리를 만드는 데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 이런 식으로 慣れる라는 동사는 부정형조차 ていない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물론 た도 쓸 수 있어요. 과거 타형. 자, 作り慣れたものをいっぱい作っておく. 만들기 익숙한 것을 많이 만들어 놓다. 아무래도 누굴 초대했을 때 처음 도전하는 것보다 좀 익숙하고 내가 잘하고 그런 걸 만드는 게 좀 유리하니까 그런 내용이에요. 作り慣れたもの 이런 식으로 타용을 쓸 수도 있다는 거. 지금 もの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죠. 만들기 익숙한 것. 한국말로 했을 때 좀 낯서시면 그냥 잘 만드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해도 되고. 자, 우리가 조금 더 확장을 해보자면, 자, 聞き慣れた声. 声는 목소리죠. 해석하면 듣는데 익숙한 목소리. 애니를 새로운 걸 봤는데, 나 이 목소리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아니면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좀 많이 들어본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을 때, 그때 聞き慣れた声 이런 표현 쓸 수 있어요. 의역하면 뭐 귀에 익숙한 목소리, 그냥 귀에도 다 빼고 그냥 익숙한 목소리, 많이 들어본 목소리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귀에 대한, 청각에 대한 이야기라면 시각도 가능해요. 見慣れた顔. 顔는 얼굴, 그쵸? 見慣れた顔. 길을 걷는데 見慣れた顔가 보인 거예요. 뭐죠? 보는데 익숙한 얼굴, 즉 익숙한 얼굴. 이런 식으로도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확장해 볼게요. 자, 여러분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헷갈리시면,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여러 번 보시면 돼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 다시 보시면 私は事故見慣れていない. 자, 부정형이 들어왔죠. 자, 事故는 사고. 뭐 명탐정 코난 보면 뭐 코난은 당연하고 거기 소년 탐정단 그 아이들도 이제는 뭐 시체를 보거나 뭐 그래도 그렇게까지 충격받지 않아요. 그쵸? 그만큼 見慣れている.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이런 事故, 사고 현장을 딱 봤을 때 見慣れていない 해석하면 나는 사고를 보는 게 익숙하지 않아. 보통의 사람들은 그렇죠. 코난 주변인 정도가 아닌 이상, 그쵸? 보통은 見慣れていない. 보는 게 익숙하지 않아. 보는 데 익숙하지 않아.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상황이 등장해요. 자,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부정형인데 見慣れる를 그냥 바로 부정을 때린 거예요. 원래는 기본적으로 부정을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요. 이게 보통의 형태. 근데 見慣れる 같은 동사는 이렇게도 가능해요. 그냥 그 자체를 부정을 때리는 거예요. ている에서 부정해서 ていない 하는 게 아니고, 그쵸? 여러분 이 차이 보이시죠? ていない, ている를 부정하는 게 기본적인 버전이지만 이런 것도 있어요. 見慣れない顔. 見慣れる를 그냥 부정 때린 거 해석하면 익숙하지 않은 얼굴. 의역하면 낯선 얼굴. 자, 이제 비교해 볼게요. 이게 왜 어렵냐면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ていない를 써서 부정을 처리하면 되는데, 자, 이런 見慣れる 같은 동사는 두 개 다 가능해요. 근데 문제는 두 개가 다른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둘 다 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보통은 그냥 이쪽 ていない로 부정을 처리하는데 이런 특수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이거부터 見慣れていない. 이건 아까 뜻이 뭐였죠? 보는 게 익숙하지 않은 거. 사건 현장, 막 피칠갑을 하고 있는 사람 익숙하지 않죠? 그런 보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이거는 見慣れない顔. 이거는 그냥 낯선 얼굴. 이거는 하나라고 그냥 보셔도 좋아요. 하나의 그냥 표현, 단어라고 그냥 외우시는 게 어쩌면 속이 편할지도 몰라요. 見慣れない顔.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사용이 되는 단어가 있다. 그때 뜻이 좀 갈리기 때문에 두 개 다 존재한다. 이건 특수한 경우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역시 사용하기 익숙한 것이 좋아. 자, 역시 やっぱり 사용하기 익숙하다. 사용하다 使う 익숙하다 なれる 합치면 使いなれる. 그런데 그러한 것이 좋아. 그러한 것이 좋아. 명사 수식하려면 やっぱり使い慣れたものがいい. 이렇게 그러한 것이 좋아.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 た를 썼어요. 이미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형 들어왔다는 거. 자, 젓가락을 사용하는데 익숙하지 않아. 그러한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죠. 이거 힌트. 자, 젓가락은 여러분 꼭 알아두시면 좋은데 お箸. 특히 이 단어는 오를 빼는 경우가 많지 않고 그냥 세트예요. 그냥 오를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 그냥 お箸 사용하는데 익숙하지 않아. 주의할 거는 부정이 있다는 거. 그러한 상태를 부정하는 거니까. 자, 使い慣れていない. 그쵸? 상태의 부정이니까. 이게 일반적인 버전이라 그랬죠? 보통은 이렇게 ていない 쓰시면 돼요. 부정할 때. 자, 사는데 익숙한 지역에서 살고 싶어. 이건 한국말로 했을 때는 뭐 굳이 필요 없지만 일본말 안에는 들어있어요. 자, 살다 뭐 여러 가지 가능하지만 거주로서는 住む 그걸로 붙여볼게요. 자, 어떻게?
스미 나레타. 명사 수식, 이미 거기에 살았기 때문에 과거를 붙인 거예요. 住み慣れた. 지역은 地域. 에서까지 가볼게요. 住み慣れた地域で 뭐 혹은 ところ 할 수도 있고, 자, 살고 싶어. 뭐 살다, 住む 써도 되지만 다른 거 한번 써볼게요. 거기서 생활을 꾸려나가고 그런 동사가 또 있어요. 暮らす,暮らしたい. 살고 싶다기 때문에 たい까지 들어가 있어요. 暮らしたい. 자, 그는 여성을 대하는데 익숙해. 그러한 상태. 자, 그는 여성을 대하는데, 대하는 것만 알면 되겠죠? 彼は女性を 대하는데. 이거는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도 혹시 그런 동사 아세요? 어떤 걸 취급하고 예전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扱う, 취급하다. 물론 취급하면 물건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을 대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扱う 쓰시면 돼요. 彼は女性を扱い慣れている 상태니까 그러한 상태의 사람이기 때문에 扱い慣れている. 扱う는 당연히 1그룹이기 때문에 扱い慣れる. 자, 익숙하지 않은 수상한 차가 주차되어 있어. 이 눈에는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자, 익숙하지 않은, 즉 낯선, 그쵸? 낯선 수상한 차가 주차되어 있어. 이거죠. 자, 낯선은 우리가 아까 배웠어요. 차라리 한 단어로서 그냥 기억하시는 게 편할 수 있어요. 뭐였죠? 見慣れない, 낯설다. 見慣れていない는 사건을 보는데 그것에 익숙하지 않은 거 말하고 있고, 이거는 낯선 거 얘기하고 있고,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見慣れない 수상하다. 이거 여러분 가져가세요. 수상하다, 뭐 怪しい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단어도 있어요. 나용사로 不審,不審な車が 주차되어 있어. 거기에 멈춰져 있어. 止まっている. 여기까지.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익숙한 목소리라고 생각했더니 오래된 친구였어. 예를 들어서 보이스피싱 전화가 왔는데 이렇게 끊으려고 했는데 나 이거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오래된 친구였던 거예요. 뭐 이런 상황 뭐 있으면 슬프겠지만, 자, 근데 보시면 익숙한 목소리, 한국말로는 해석이 안 돼 있는데, 자, 목소리는 귀로 듣는 거기 때문에 듣다 聞く가 여기 해석에는 없지만 당연히 넣어줘야 돼요. 자, 그리고 목소리를 옛날에 들은 걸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타용을 써서 수식을 해줘야 되겠죠. 聞き慣れた声. 자, 이 뒤에 어려울 수 있는데 라고 생각했더니 뭐뭐였어.
했더니, 그랬더니. 가정법의 동시성. 자, 聞き慣れた声だと思ったら、たら. 이 가정법의 동시성은 たら 혹은 と만 가능해요. 다른 건 안 돼요. たら 혹은 と. 그랬더니 뭐뭐였어. 이렇게. 가정법의 동시성은 예전에 올린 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 聞き慣れた声だと思ったら 오래된 친구였어. 古い友人だった.古い 오래되다. 友人 뭐 友達도 괜찮은데 友達보다는 조금 더 격식이 있는 표현이에요. 友人だった 였어. 이렇게. 마지막 문장은 원래 좀 어렵죠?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なれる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続ける처럼 다른 동사들과 합쳐질 수 있다는 거. 근데 보시면 아무거나 합쳐지는 게 아니고 주로 바뀌는 게 있어요. 주로 합쳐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천천히 학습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외우고 시작할 수는 없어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하다 보면 어느새 내가 이렇게 잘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